Haylou. 인사말이 아닌 이 스마트워치를 만든 회사입니다. 지역에 따라 헬로우 LS10 혹은 RT2라는 명칭을 가졌으며 이번에 와디즈를 통해서 국내 출시를 했습니다. 제 첫 스마트워치인 LS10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LS10은 전작에 비해 꽤 많은 업그레이드가 있었습니다. 알루미늄 바디, HD 디스플레이, 커진 센서, 그리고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자랑하죠. 굴곡진 2.5D 글라스는 알루미늄 사이드와 만나 가격에 비해 비싼 느낌이 듭니다. 여기서 OLED 디스플레이만 탑재됐다면 더욱 좋았으려만 너무 양아치인가? 대신 1.3인치 TFT LCD도 좋은 색감과 화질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원래 있던 22mm 러버줄은 너무 별로라 리워드로 같이 온 이 나토줄로 바로 교체했습니다. 성능의 경우 프로세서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걱정했지만 예상외로 괜찮았어요. UI 또한 심플해서 좋았습니다. 시계를 들어서 키고 첫 번째 버튼으로 뒤로 가기, 두 번째로 운동 모드를 켤 수 있습니다. 위로 올리면 어플 목록이 뜨고 옆으로는 다른 워치 페이지를, 그리고 밑으로 내리면 밝기, 방해금지, 핸드폰 찾기 등의 설정 탭이 있습니다. 하드웨어적인 불만은 없지만 소프트웨어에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버튼 기능을 customize 할 수 없고 두 번 혹은 길게 누르기 액션을 통해 단축키를 설정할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알림 목록을 보기 위해 밑에 있는 어플을 찾아서 봐야 하는 것은 거추장스럽고 알림도 8개까지밖에 보지 못합니다. 또한 워치 페이스는 5개는 고정이고 본인이 원하는 건 하나밖에 추가를 못합니다. 그리고 근본이 시계인데 스톱워치랑 타이머는 왜 엑스트라처럼 더보기 칸에 숨겨져 있는지도 의문입니다. 하지만 역시 하드웨어 얘기로 돌아오면 진가를 보여줍니다. 8일 지속되는 배터리, IP68 방수 방진, 수면, 혈압, 그리고 산소 포화도 측정까지. 제가 이걸 테스트할 능력은 안되지만 5만원의 이 구성인데 뭐라 말은 못하겠네요. LS10을 사용하면서 두 가지 느낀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너무 오래 앉아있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LS10을 사용하면서 스마트워치로서 제한된다고 느낀 적은 별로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건 이 가격대에 잘 느낄 수 없는 부분이죠. 물론 더 좋았으면 하는 부분들은 분명 있지만 저처럼 스마트워치 세계의 입문자시라면 첫 선택지로 이 LS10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